유패라고 함! 예. 어, 좀 앞에가 좀 잘린 것 같지만, 예. 오늘도 복주머니 영상을 찍을까 합니다. 예, 복주머니 이 편인데요. 에, 어, 제가 어제 영상을 보는데, 제 영상을 보는데, 너무 더듬는 것 같더군요. <laughs> 앞으로 좀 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오늘도 또 똑같이 저번과 똑같이 다섯 장을 뽑고 그 다음에 그걸 소개할까 하는데요. 음, 네, 그렇습니다. <laughs> 뭐 하나 뽑아볼까? 지금 샤워가 바로 나와가지고 그나마 좀 덜 덥네요. 에, 하나를 뽑았는데요. 씨엔의 간첩이라는 카드입니다. 음. 이 카드는 좀 웃긴 카드예요. 제가 아는, 그, 아는 효과인데요. 자신 필드 위에 앞면 표시로 존재하는 몬스터 한 장을 선택하고 발동한다. 이 턴 end phase까지 선택한 카드의 컨트롤을 상대에게 옮-, 옮긴다는데요. 그래서 씨엔의 간첩입니다. 자신 필드 몬스터 한 장을 그 상대편한테 옮기고 그 다음에 그 몬스터를 상대가 뭐 마음대로 그 턴 end phase까지, end phase까지 마음대로 시킬 수 있는 건데요. 이건 이 씨엔의 간첩은 예, 이렇게 효율을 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제일 낮은 몬스터 한 장을 소환합니다. 그 다음에 그거를 씨엔의 간첩을 발동시켜서 그, 옮-, 그 옮긴 다음에 걔를 공격하면 상대가 데미지 받지 않습니까? 한마디로 상대가 그냥 전부 다 수비 표시라고 이제 한, 한 번만 더 공격하는데 수비 표시해놓고 이제 뻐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수비 표시가 하필, 수비 표시 몬스터가 하필 한 마, 그, 예를 들어서 무사신이어가지고 이제 고-, 지킬 수가, 계속 지킬 수가 있죠. 하지만 씨엔의 간첩, 씨엔의 간첩을 발동시켜서 일부러 공격 표시, 약한 몬스터를 소환하고 공격 표시한 다음에 그 몬스터를 파괴하면 상대에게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그런 콤보성 있는 카드인데요. 근데 그런 건 가끔 일어나는 강-, 경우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안 집어넣죠. 그 다음에 다른 카드 한 장을 뽑아볼까 합니다. 핫드루! 오늘은 씨엔의 날이구나. 씨엔의 안개성입니다. 씨엔의 안개성은 제가 효과를 외웠는데요. 자신 필드에 여섯 문서, 예, 여섯 문서가 있을 경우, 그 다음에 상대 필드에, 뭐, 어, 상대 필드인가? 예. 아, 맞다. 여섯 문서 이름 붙인 몬스터가 공격을 할 때 공격 몬스터의 공격, 공격력은 오백 포인트 내린다는데요. 에, 에, 공격 몬스터, 공격 몬스터의 공격력, 공격력은 오백. 그러니까 씨엔의 안개성, 이게, 이게 좀 효과 좀 오류가 났는데요. 씨엔의 안개성 공, 에, 여섯 문서 공격할 때, 에, 그 뭐, 여섯 문서가 지정시킨 몬스터의 공격력 오백을 내린다는 뜻인데요. 약간 효과가 좀 애매하게 나왔네, 둘이, 얘네가. 예, 안개성이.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카드입니다. 또 씨엔 나무도 거기에서 이제 또 보면 대박인데, 더러우! 어, 더블 사이클 있네? <laughs> 더블 사이클 있네? 나 이거 없는 줄 알았는데? 네, 이게, 이게 아티팩트에 들어가는, 아티팩트의 거의 주요 요소인 더블 사이클론이라는 카드입니다. 더블 사이클론은 이제 자신 카드 한 장과 그 다음에 상대 필드 카드 한 장을 파, 아니, 마하말 카드, 카드를 파괴하는데요. 더블 사이클론 같은 경우는 이제 아티팩트에 뭐 세, 기본 세 장이 들어가는 카드인데, 솔직히 없는 줄 알고 그냥 안, 그, 못 만, 아티팩트 못 만들고 있었는데 있었네. 어휴, 세상에. 그 다음에 또 하나 뽑아볼까 합니다.
아이고 진짜 더블 사이콘이 있구나. 아씨 아깝네. 근데 이거 한 장밖에 없으면 어떡하지? 더러워. 에, 좀 뭔가 좀 많이 나왔네요. 됐다. 무사신기 오바, 오어, 오하, 오하발이라는 카드입니다. 이건 뭐 무사신에 안 집어넣은 카드인데요. 그래도 뽑은 카드니까 소개는 해야겠죠? 비행야수족의 효과 몬스터입니다. 일단 모르실 것 같은데 자신 main phase 일에 이 카드를 패에서 묘지로 보내, 묘지로 보내고 자신 필드에 무사신의 이름 붙인 몬스터 한 장을 선택하여 발동할 수 있다. 이 턴 선택한 몬스터의 수비, 수비 표시 몬스터를 공격했, 공격했을 때 그 수비력을 공격력을 넘으면 그 수치만큼 상대에게 데미지를 주는 오바힐이 관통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카드인데요. 그러니까 관통 데미지 주기 때문에 안 집어넣었죠. <laughs> 에이구, 그 다음에 또, 에, 이건 뭐 오바힐이는 뭐 진짜 사, 무사신만 집어넣은 되기는 뭐 한번 한 장 넣을까 말까 하는데요. 뭐 어디 안 넣는 걸 추천드리고요. 아씨, 이게 약간 뭉탱이어가지고 이게 봐봐요. 뭉탱이어서 얘는 뭐 지 알아서 나온 거고 얘는 안 뽑을 거야. 여기 밑에 있는 놈들 뽑아줄 거야. 헛자, 더러우! 천벌 받았네. <laughs> 아니 왜 널 뽑아주기 위해서 내가 이랬는데 왜 천벌 주는 거야 이 새끼. <laughs> 아, 장난이고요. 천벌은 패 한 장을 버리고, 패 한 장을 버리고 발동할 수 있다. 효과 몬스터 효과를 무효하고 파괴하는데요. 효과가 되게 간단하고 카운터 몬스터입니다. 카운터 카드입니다. 이 그 천벌이라는 카드는 약간 좀 발동시키기가 좀 애매하다고 생각하시면 좀 오, 오산인데요. 천벌은 일단 발, 그 효과 몬스터가 효과를 발동시킨다는 것은 예를 들어서 씨엔이, 예, 진 여선수 씨엔이, 그 다음에 마함 효과 그 부여시키는 게 있죠. 그걸 발동시킬 때 천벌을 발동시키면 파괴를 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그 뭐시기 뭐시다냐 그 효과 그 공격력이 그 올라가는 몬스터 공, 효과는 네 그건 예, 카운터가 애매하기 때문에 그 공격력이 올라가는 몬스터에 대한 효과를 발동 안 시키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어 뭐가 또 있을까요? 좋은 게 효과가 일단은 패한자를 버리고 발, 아, 그다음에 묘지에서 발동, 이게 천벌이 좀, 아, 제가 좀 애매하다 생각하는 게 효과 몬스터, 효과 몬스터의 효과를 발동시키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묘지에서 과연 발동이 가능할까요? 라고 생각해본데 글쎄요, 어, 묘지에서 발동이 가능하나? 일단 이것도 효과 몬스터긴 한데, 음, 일단은 묘지에서 발동시키는 거는 또 그게 또 다른 또 차원 케이스이기 때문에, 예, 되도록이면 차, 예를 들어서 천벌에 되겠다 집어넣으신다면 묘지에서 발동시키는 카드 효과를 되도록이 막으면 안 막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그러면 이제 카운터 문제가 생겨가지고, 예, 그러니까 효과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저지 있잖아요. 대회 나갔을 때 저지가 없는, 있는 한 저지한테 이게 물어보는 걸 추천드리고, 아니면 일단은 인터넷에서 찾아보는 걸 추천드리고요. 일단은 제가 이제 그냥 모르는 카드가 여기서 많아요. 그냥 집 뽑고 그 다음에 안 좋으면 그냥 여기다 복주머니에다 집어넣기 때문에, 네, 저도, 저도 좀 효과가 헷갈릴 때가 있긴 한데, 일단은 묘지에서 발동시키는 것도 일단 묘지에서 효, 효과 몬스터가 발동하는 거기 때문에 발동은 아마 좀 가능하거나 아니면 가능하지 않은 것 중에서 이제 저는 일단은 가능하다는 쪽에 좀 약간 추천드리고 싶긴 하다만, 네, 아닐 수도 있겠죠. 일단 제 말을 믿고 그 다음에 제 말을 믿으시면 안 돼요. <laughs> 그게 저도 일단 소개하는 입장에서 이런 건 자, 제대로 알아둬야지만 문제점이라는 게, 저 일단 카드 종류가 너무 많아가지고, 예, 그, 게다가 저는 아무 깨만 파가, 저는 이제 흑계 장인이야, 흑계만 파가지고 이제 흑계 효과만 알고 있습니다. 예, 아니면 아니면 아, 흑계나 아니면 무사, 제가는 저는 제가 제가 컨트롤한 덱 아닌 이상은 이제 효과를 제대로 모르기 때문에 약간 카운터상에서 그런 건 잘 모르기 때문에, 예, 좀 많이 좀 저도 많이 공부해야겠네. 일단 제가 제가 일단 유희왕이라도 제대로 공부해야죠. 그러면 뭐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길이도 약간 좀 적절하고요. 예, 다음부터는 이제 복주머니에서 예, 예, 여러분이 뭐 카드수, 카드수 더 뽑는 걸 원하신다면, 네, 그 영상상에 이제 설명 부탁드리고요. 제가 저번에 영상 댓글을 못 봐가지고 오늘 봐야겠네. <laughs> 안, 아, 없을 것 같기도 하고. 예, 어쨌든 네, 마지막으로 이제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